존 파이퍼 목사님에게 성경적 설교에 대해 배우기 위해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만약 설교가 단순히 말을 잘하는 기술을 넘어서 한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영광스러운 소명이라면 어떠시겠어요? 오늘 영향력 있는 목회자이자 저자인 존 파이퍼 목사님의 통찰을 통해 성경적 설교의 가장 깊은 곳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작부터 아주 강력한데요. 파이퍼 목사님은 설교가 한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가장 고귀한 소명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설교자가 될 수 있다면 굳이 대사나 미국 대통령이 되기 위해 자신을 낮추지 마십시오. 이 말은 설교를 바라보는 우리의 관점을 완전히 뒤집어 놓죠.
오늘 우리는 이런 순서로 여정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먼저 설교자를 단순한 연설가가 아닌 선포자로 만드는 건 무엇인지 알아볼 거고요. 이어서 강해적 환희라는 그의 핵심 개념을 깊이 파헤쳐 볼 겁니다. 또 설교자의 권위는 대체 어디서 나오는지, 어떻게 하면 나만의 설교 목소리를 찾을 수 있는지, 그리고 이 모든 설교 행위가 궁극적으로 무엇을 향하는지 함께 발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시작해보죠. 설교가 그냥 가르치는 것이나 대중연설과 근본적으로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파이퍼 목사님은 설교가 절대적으로 독특한, 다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소통 방식이라고 주장합니다.
파이퍼 목사님에 따르면 설교자는 토론 진행자가 아닙니다. 그는 선포자죠. 자신의 의견으로 토론을 여는 사람이 아니라 왕이 전하는 아주 긴급하고 영광스러운 메시지를 공포하는 사람입니다. 마치 반역을 저지른 백성들에게 왕의 사면이라는 엄청난 소식을 그 기쁨과 무게감을 실어서 선포하는 것과 같아요.
바로 이 선포의 본질을 담아내기 위해 파이퍼 목사님은 아주 특별한 두 단어로 된 표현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이것을 강해적 환희라고 부릅니다. 강해는 성경 본문을 명확하게 설명하는 행위를 뜻하고요. 환희는 그 본문이 담고 있는 영광스러운 진리 안에서 터져나오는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 두 가지가 결코 분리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정말 미묘하지만 아주 중요한 차이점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설교는 단순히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찬양 행위가 아니에요. 그것을 넘어섭니다. 설교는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는 환희의 경험입니다. 설교자가 먼저 그 진리 앞에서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회중이 그 진정한 기쁨을 눈으로 목격하게 만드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자연스럽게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아니, 어떻게 평범한 사람이, 특히 이제 막 사역을 시작한 젊은 목회자가 그렇게 담대한 확신을 가지고 말할 수 있을까요?
스물여섯 살짜리 설교자가 수십 년 신앙생활을 한 예순 살의 성도들 앞에서 권위 있게 말씀을 전한다? 파이퍼 목사님도 이것이 믿을 수 없을 만큼 주제 넘은 일처럼 느껴질 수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해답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설교의 권위는 설교자의 나이나 경험, 지혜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 바로 성경 그 자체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설교자는 자신의 의견을 말하는 게 아니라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겸손하게 선포하는 전달자일 뿐이라는 거죠. 이 유명한 문장이 바로 권위와 애정의 관계를 설명하는 핵심입니다. 당신이 하나님 안에서 가장 만족할 때 하나님은 당신 안에서 가장 영광 받으십니다. 다시 말해 진정한 영적 권위는요, 내가 선포하고 있는 그 하나님 안에서 내 마음이 진정으로 만족하고 기쁠 때 바로 거기서부터 흘러나온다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좀 더 실제적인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만약 설교자가 되기를 꿈꾼다면 어떻게 내가 존경하는 설교자를 단순히 모방하는 것을 넘어서 나만의 진정한 스타일을 개발할 수 있을까요?
파이퍼 목사님은 팀 켈러 목사님의 지혜를 빌려와 설명합니다. 한 명의 설교자만 들으면 당신은 그 사람의 복사본이 될 겁니다. 두 명을 들으면 혼란스러워질 거고요. 하지만 열 명의 설교자를 들으면 비로소 당신 자신만의 목소리를 찾게 될 겁니다. 다양한 스타일을 충분히 흡수하면서 자신에게 가장 진실한 목소리를 발견하라는 아주 현실적인 조언이죠.
파이퍼 목사님 자신의 조언은 훨씬 더 구체적이고 재미있습니다. 숲처럼 아무도 없는 곳에 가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시편 한 편을 외워서 나무들을 청중 삼아 한번 선포해보라는 겁니다. 때로는 크게, 때로는 부드럽게, 때로는 강하게 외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소통의 모든 범위를 자유롭게 실험하고 발견하라는 것이죠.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 모든 것의 궁극적인 목표는 과연 무엇일까요? 왜 이런 방식의 설교가 그토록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걸까요?
설교의 최종 목표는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거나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것을 넘어섭니다. 그 목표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보고 맛보도록 이끄는 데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에서 말하듯 모든 것의 목적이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바로 이 지점에서 하나로 모입니다. 파이퍼 목사님이 기독교 희락주의라고 부르는 개념인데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을 추구하시는 것과 우리가 우리의 가장 깊은 기쁨을 추구하는 것이 완벽하게 하나가 된다는 사상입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때 바로 그때 우리도 가장 큰 기쁨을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질문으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려 합니다. 이 질문은 단지 설교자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안에서 궁극적인 기쁨과 만족을 찾고 그 기쁨을 세상에 드러내도록 부름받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삶과 당신의 메시지는 하나님 안에서 넘쳐 흐르는 이 만족감으로 채워져 있습니까?